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밖으로 쉐리 기 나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 뭘 할 거냐. 저희 지역에 한동안 굉장히 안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활동을 안 하고 있었는데 제 본업이 뭐겠습니까? 또 뉴트리아 아니겠습니까? 오랜만에 뉴트리아 야무지게 잡아가지고 또 유명하신 거시기 유튜버 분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제가 잡으면은 또 선물을 해드린다 했으니까 야무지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당! 미끼 사러 왔습니다. 당근 처음에는 비싸기 때문에 쑥죽구리한 거 요런 거 사야 됩니다. 포인트 도착했다. 수색해보고 바로 포획틀 설치하고 내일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트리아 같은 경우는 섬지형이 있거든요. 들어가야 됩니다. 풀 완전 다 이게 누워있지. 똥을 확인해보면 되거든. 쌌어요. 요게 하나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민 미끼 참외 당근으로 하나만 딱 들어와 볼게요. 이 오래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자, 요렇게 올라와서 지옥행 열차 탑승하겠습니다. 내일 확인해 볼게요. 다음 날이 되었다. 자, 야무지게 어제 설치해놨던 거 포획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안 나노. 야씨, 뭔가 풍덩했는데 잡았다. 와, 억수로 큰데. 요게 뉴트리아 1985년 프랑스에 들어온 뉴트리아입니다. 예, 생태계 교란종이죠. 식용과 뭐 피해 목적으로 들여보냈지만은 너무 비싸고 찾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농가에서 자연 방사돼가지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안타깝지만 얘는 처분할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그분님.
예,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네. 마중을 또 나가야지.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니, 제가 제대로 준비했었는데 급하게 오느라.
<laughs> 아유, 또 뭘 이런 걸 다.
과일 선물 세트 이런 거 좋아하는.
아, 뭔가 예상한 것처럼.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들, 예, 리더 동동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리하, 리하, 삐하, 삐하.
야무지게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 네, 나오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안 나갈게요. 다음 날이 되었다. 어제 리도님 뉴트리아 한 마리 시집 보내고 또 계속해서 퇴치를 해봐야 안 되겠습니까? 여기에 난장판인데 똥도 있고 푹신하이. 제가 살고 싶은데요. 너무 왔는데 여기 얘들이 다닌 흔적이 있어요. 아, 이거 너무 덥습니다. 제가 혼자 잡으니까 또 잡기가 좀 힘들어요. 든든한 지원군을 모셨습니다. 굉장히 든든해요. 너무 든든해가지고 임신 한 5개월 정도 되는 배를 가진 돌돔만 전문가 이가.
전문가입니다, 형님. 지금 한 세 번 잡아봤나? 아, 그러죠.
번째네. 오늘 세 번째라.
맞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마초TV의 마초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또 한번 찾게 됐는데 야무지게 한번 또 해보자고.
예. 아, 근데 너무나 덥네요, 형님. 예.
더우니까 빨리 빨리 가자.
예.
그럼 바로 출동!
또 바뀌었어요?
보고 있으니까 부끄럽네.
나도 부끄럽습니다, 형님.
옆으로 이렇게 하면 된다.
아, 이렇게, 예.
그럼 바로 가자.
출동 못할 짓이네요, 형님. 사람이라 넙습게 이러고 있지.
최대한 부끄럽게 편집해야 되겠구만.
자, 설치하는 방법 여러분들 알려드릴게요.
이가 한 방에 만약에 설치하면 내 뭐 해줄게. 원하는 게 뭐고 갖고 싶은 거.
한번 봐도 돼요?
보면 알지. 운영을 잘 찾아야 돼. 아가 셋이니까 뭐 잘 하겠지.
예, 전문가입니다.
그거를 밖으로 넣으면 안 되고 이 사람아. 절대 안 빠지지. 야, 해봐.
같이 하자면서 뭘 자꾸 시키려고만 해요, 형님.
하도 잘 시키니까 나도 좀 시켜봐야지. 곽 PD가 좀 시키세요. 이건 아마 할 수 있을 거야.
뭔데요, 형님, 이게? <laughs> 역할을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라.
<laughs> 이게 원래 뉴트리아 잡는 전용 틀이 아니고 이게 원래 고양이 잡는 건데. 그 다음에 요즘 받치고 있잖아.
예.
안 받친 쪽에 걸러야 되겠지. 그러고 이제 손가락 넣어서 한번 실험.
그러니?
보통 눌러라면은 미끼가 끝에 있잖아. 그럼 이렇게 밟고 가는데 <laughs> 이렇게 드는 거는 뭐고?
아.
밟았을 때 다치잖아.
예.
출발도 못 하겠다. 뉴트리아 같은 경우는 눈은 안 좋아. 코하고 귀는 좋아.
털 달렸으니까 털도 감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모르겠다.
예. 전문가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래서 이거를 짜게면은 냄새가 나겠지.
예.
네 개를 두고 왔구나.
형님 다리도 짧은데 뭘 빨리 걸라 그럽니까? 살살 걸어요. 여유가 없어요, 사람이 왜.
까만 거 보이죠?
네.
낚시하다가 사람이 똥 쌌네. 그러지. 이제 뭐 하산해도 되겠네.
아니, 나요, 그냥. 아니, 괜찮다, 형님.
이 언제도 풀 냄새밖에 안 나.
아, 그러겠죠. 나도 알아요. 풀만 먹고 산게.
그러지. 옛날에 안 맞아봤잖아.
아, 옛날에 맡아봤어요, 형님.
그래. 기억을 하면.
오랜만에 맡아봐.
그래, 오랜만에
아니, 이게 내가 할게요, 형님.
왜 이렇게 촉촉해요? 맡았어?
아니, 안 맡았어요.
한 개 더 있어. 야무지게 프로젝트 설치하고 저녁에 열화상 카메라 맞춰가 들고 왔다고 하니까 아주 과학적으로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되었다. 준비되는가?
준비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뭐 준비했냐? 이 열화상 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
와.
이 여러분들 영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미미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제 눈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선명합니다. 삐꾸 형, 저 머리 스타일까지 다 나와버려.
내 가운데 큰 것도 나오나?
너무 쬐깐해서. <laughs> 자, 여러분들 저기 고라니입니다.
다 찰 건데.
지금은 뭐 이걸로 줌을 땡길 수가 없으니까. 하여튼 저건 고라니.
여기 근처에 있다는 소리네. 내 후라시 보이나?
예.
저기 보이지?
어, 저기 있다.
눈 맞아.
이것만 있으면 어디서 풀숲에서 뭐 하다 걸리면 죽는 거예요, 형님.
와, 열화상이 하여튼 똑똑하다니까. 겁나 손 올리는 거 봤어. 얘들 밤 되면 나온다고 뉴트리아는 속에서.
아, 딱 있구만, 형님. 예.
우리 쪽 가까운데 안 움직이는데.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돌멩이인데.
돌이에요? 저기 돌 있어요?
돌 있지.
아, 그럼 가요, 형님.
하여튼 똑똑하다니까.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카메라 돼. 움직이면 카메라 되라고.
카메라 돼.
아, 근데 또 가만히 있는데? 요거.
물 가생이 있는 거.
예. 근데 카메라로 봐봐, 형님.
저기 뉴트리아 맞다.
자, 여러분들 저기 점 찍혀갖고 있는 거 저겁니다, 저거. 저 계속 움직여요, 저거. 지금 바로 내려갈 수 있어요?
나 하면 하지. 119 신고 준비해라. 예, 여러분들 지금 제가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낮은 대로 해서 안전하게 한번. 이게 물이 깊은데 씨.
자, 여러분 저거 노출합니다, 저거. 완전 풀 위에 올라와 있어. 거기 더 직진.
야, 여기 좀 내 간당간당하다. 맞춰야?
물로 들어가 버려. 쫓아가.
야, 물이 깊다고 임마. 물이 깊다고 씨.
쫓아가라. 에이, 전문가라면서 지금 뭐하고 있냐고.
아니, 전문가인데 가고 있는데 물이 깊은 거는 전문가하고 상관없잖아.
여기 올라와요, 일단 이제.
이게 근데 여러분들 답답해 하시겠지만은 물이 깊으니까 제가 가슴장을 입었단 말이죠. 전진할 수 없었어 앞으로. 네, 근데 물만 안 깊었으면 잡을 수도 있어.
저거 무조건 잡았다니까, 형님.
딱 여기서 내 니하고 그리다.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이거는 카메라를 든 사람 좋아.
왜요?
움직이게 되니까.
아따, 형님은 전문가고.
말도
뭔가 아바타가 된 것 같아 이게.
이게 잡았으면 형님 100만짜리 각이었다고 다.
어땠어요?
좋지 않았어요. 물이 좀 들어갔어 지금 여기 봐봐.
아,
젖어보고 완전 젖어버려야지.
죽는다고 이러면 가슴 위험하다고. 제일 중요한 건 안전.
예, 저거는 뛰었으면 그냥 잡아불겠다.
아니 그리고 잡을 수 있었어. 그냥 물만 안 깊었으면.
예, 아따 형님 내가 알지 당연히. 아, 저기도 있다. 아, 낚시꾼인가? 낚시꾼 아니면 지금 한 4마리 있는데.
앉아있네. 두 명 앉아있고 한 명 쪽으로 앉아있다.
예, 4명, 4명. 저기 한 마리 또 있다. 오른쪽에 있다. 여기서 보면 형님 갈 수 있잖아 이제.
반대쪽에 있어?
예, 반대쪽에 있습니다.
저 돌멩이 물 위에 떠있는 돌멩이 보이네.
예, 돌멩이 보이고 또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풀숲에 있죠.
한 마리 있고.
예, 한 마리 있고. 저놈이 이제 형님 제대로 된 놈이죠 형님.
하나 둘 셋 네 마리인데?
출동해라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는 확실하고 형님. 와, 갈 수 있겠습니까?
가면 가지. 나는 여기 지형지물을 잘 알거든.
아, 조심해야 돼 형님.
전문가니까. 가볼게. 하여튼 말은 잘 안 해. 중계를 잘 해줘야 돼. 자, 2차전 괜찮아요. 저는 여기 지형지물을 잘 알기 때문에 가슴장을 또 입었기 때문에 보고 있어.
네, 가라고.
아니, 내가 묻는 말에 대답을 안 하고 저 무조건 앞으로 가래. 풀이 있으면 별로 깊은 게 아니거든요.
오른쪽. 움직인다. 형님 쳐다보네 이제.
쳐다본다고? 정지?
전진, 전진, 정지가 아니고.
내가 뭐 신하야? 야, 뭐가 날 째려보고 있는데? 여기 눈이 반짝거리고 있는데?
더, 더, 더. 더. 뜰채 앞에서 전진. 형님 육지로 가야 돼, 육지로.
아무 인기척이 없는데?
거기서 앞으로.
아무 인기척이 없어.
짜니까.
있어.
거기 있다고 형님, 거기. 왼쪽 뜰채 방향을 왼쪽으로 더. 거기 바로 앞에 있어야 되는데.
바로 앞에 있어야 된다고? 야, 이 정도면 없는 게 아닐까? 찔러볼까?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갑네 그러면. 형님 그 앞에 돌 쌓여 있어요.
돌이야.
아, 그럼 돌인가 본데요. 저기 가구만, 저기 가구만.
저기 간다!
뭐가 있다는 거야? 와, 이게 쉽지 않네. 오오오오, 요 앞에 있다. 잠수했어. 와, 근데 잠수하는 거는 답이 없어요. 여기 포획틀 설치한 근처인데? 야, 여기 있다!
이렇게 거기 딱 끝에 걸려있네. 거기.
잡았다!
어, 뭐요?
잡았습니다. 와, 그리 큰 건 아닌데. 거기도 그대로 있고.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지금. 낮에 설치하고 밤 돼서 왔는데, 와, 포획틀에 바로 한 마리 잡혔습니다. 와,
아니, 전문가가 포획틀로 잡아보면 되냐고요 형님.
포획틀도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야.
아, 그랬습니까? 이거 오잖아. 저기 저거 각피디.
요, 얘다. 얘다.
네.
한 마리 또 있다, 한 마리 또 있다. 완전 미쳤네 여기.
요쪽 나래비가 좋아.
예.
우리가 포획틀 설치한 데야. 중요한 거는 좀 낮으면은 내가 물에서 육지로 가면은 진짜 승산 있어.
예. 나도 말을 그렇게 하겠네.
진짜요?
네, 승산만 있는데 잡는다고 말 안 했습니다.
<laughs> 올라가요, 올라가.
아, 땅으로 올라가면 100%인데 여기 물이 깊이가 좀 애매해.
그냥 가라고요. 저기 있다. 자, 저기 살짝 보이는 저 하얀 게 저게 뉴트리아.
물만 안 깊으면 무조건 잡겠는데 물이 깊어가지고 지금 와, 지금 눈치 깠어요.
또 점프하고 달려보네.
도망가. 도망갔어.
방금 같은 경우도 위기가 닥쳤다 싶으면 굉장히 신속해요. 아, 너무 아깝다. 이거는 진짜 다 왔는데 한 끗 발 차이였습니다. 한 끗 발 차이.
한 끝발이 아니라 2m 차이 나는 것 같더만은. 이번에 하얀 거 뉴트리아 이렇게. 근데 눈으로 보는 거랑 형님 이거랑 보는 거랑 완전히 다르죠.
자, 야무지게 잡긴 했는데 열화상 카메라 너무 성능이 좋아요. 야무지게 잡으려고 했는데 바로 앞에서 놓치기도 하고 너무 안타깝게도 젖잘싸 했습니다. 포획틀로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저거 들고 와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무지게 먹더라고. 아, 니가 안 먹지?
아, 제가 먹으면 안 됩니다, 형님.
왜?
그럼 형님을 못 봐요, 이제. 저 점점 소녀가 돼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 일 안 먹고 전부 친구 몰카만 하더라.
그래서 같이 하는 거라니까요, 형님.
하여튼 똑똑하다니까.
맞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 진짜 고생했네.
예.
자, 마초구 야무지게 챙겨가지고 보냈습니다. 저는 이제 남은 거 전에 냉동시킨 것도 있고 저거 가지고 맛있게 한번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석에 도착했다. 자, 요렇게 야무지게 뉴트리아 사냥 손님들 선물로 고기도 주고 제 먹을 것도 야무지게 챙겨놨거든요. 태국 요리에 접목을 시켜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다 준비해놨습니다. 채소도 손질을 다 해놨고요. 해산물도 있고요. 그리고 이 고수는 자신 없는데 고수를 왜 많이 챙겨줬을까? 자, 태국 요리 중에서 오늘 뭘 할 거냐? 뉴트리아 똠양쥐 요거 하나 하고, 예. 새우 좀 있고, 예. 오이 있고 토마토도 있고, 이거 이름 뭐지? 대놓고 <laughs> 사왔지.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무조건 전문가들이 있단 말이죠. 이 지역경제 발전도 시키고, 예. 이름이 좀 어려워요. 볶음밥이거든요 저거. 자, 다시 갑시다. 자, 오늘 무슨 요리를 할 거냐? 태국 음식 다양한 요리들이 많습니다. 예, 그 중에서 제가 국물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똠양꿍이라고 있어요. 그거를 이제 뉴트리아를 넣으면 뭐겠습니까? 똠양쥐가 되겠죠. 똠양쥐하고 그 다음 채 볶음밥. 밥을 먹어야 안 되겠습니까? 요거 보여주면 안 된다. 볶음밥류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너 대나 메뉴판 보고 디스원 크크크크.
몽디 어딨노? 태국 음식 중에 볶음밥이 상당히 맛이가 있어요. 그 중에서 카오팟꿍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뉴트리아를 넣으면 뭐겠습니까? 카오팟쥐가 되겠지. 요 두 가지하고 그 다음에 샐러드로 가볍게 그것도 해야 되나? 두 가지만 했으면 좋겠는데 세 가지 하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파야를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샐러드로 먹는 카오, 이게 어려워요. 이게 제가 전문 분야가 아니다 보니까 다시 방금 외웠는데, 쏨땀 카이떠, 쏨땀 카이떠, 쏨땀 카이떠. 자, 이 샐러드로 먹는 음식이 있단 말이죠. 태국 음식에. 그 요리 이름이 쏨땀은 그냥 샐러드, 거기에 닭을 올린 게 쏨땀 카이텄입니다. 근데 저는 닭을 올리지 않고 뉴트리아를 튀겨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쏨땀 카이쥐.
ข้าว 이꼬르 밥, 팥 이꼬르 볶다, กุ้ง 이꼬르 새우, ส้ม 이꼬르 시다, ตำ 이꼬르 빠타, ไข่ 이꼬르 닭, ทอด 이꼬르 튀기다.
그렇대요. 태국 음식점 전문점 두두타이 사장님입니다. 아무튼 그거 바로 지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트리아가 저렇게 있습니다. 제가 손질을 했고요. 손질을 해서 냉동을 시켜 놨는데 해동을 했거든요. 이제 한번 싹. 이마 이거는 조금 더 잡은 지 오래됐고요. 좀 커요. 같은 앞다리인데, 아유, 이 발톱 이거 잠깐만. <laughs> 이거를 습관이 돼가지고 발톱을 남기는 게 뉴트리아 맞죠?
요새 유튜브 발톱 도둑 닥쳐
유튜브 요즘 좀 예민해가지고 조심해야 돼. 손질을 워낙 깔끔하게 해가지고 트랙이 하나 없네. 그냥 뭐 닭고기다 다리 모양인데 소고기라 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이에요. 앞다리입니다. 앞다리. 지방이 거의 없어요. 거의 뭐 살코기라. 이게 고기로서의 성능은 상당히 좋습니다. 대충 바르고 보통 버리는데 히든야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함부로 못 버리겠네. 근데 뉴트리아는 누린내가 거의 없거든요. 없는데 쥐고기는 누린내가 있어. 맛은 쥐고기가 더 맛있던데요. 부드럽게. 똠양꿍에 들어갈 국거리, 쏨땀 거시기 튀김. 원래는 닭 튀김입니다. 요거는 볶음밥이요. 볶음밥. 이게 똠양꿍 육수입니다. 육수. 똠양꿍 특유의 찌릿찌릿해. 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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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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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수. 왜 찌릿찌릿하냐면 이 생강이 들어가요. 생강. 요거 해물요, 새우 들어가고요. 뉴트리아 들어가고요. 양이 많습니다. 제일 양이 많죠. 나중에 끓으면은 이게 야채 넣고 마지막에 고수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거 일단은 갖다 놓고 올게요. 할기만 튀김을 괜히 한다 해가지고. 고수? 이제 고수, 이제 무지지. 고수 먹는 연습했으면 제 고수 못 먹는데.
버섯까지 같이 넣고 끓여야 함.
버섯 같이, 예, 전문가가 끓이래요. 그 별 차이 없네. 그냥 멍청하게 보고 있으면 되겠네. 가지, 버섯, 이 야채가 황금 들어갑니다. 황금. 자, 여기다가 볶음밥 합시다. Fire on. 자, 여기에서 식용유, 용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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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유 조금 부어주고. 자, 이렇게 넣어서 뉴트리아부터 먼저 볶아줍니다. 맛소금, 소금, 소금, 후주주. 자, 마늘 조금 넣어주고요. 자, 요렇게 이제 다 익었다 말이죠. 뉴트리아 누가 봐도. 그리고 이제 볶음밥 이렇게 볶아주면 돼요. 오인이 성급했다. 조금 밖에서는 짜져 있어. 이게 한국 쌀보다는 좀 뭔가 길쭉길쭉해. 자, 국자로 이렇게 하나씩. 이거 맛있겠다. 이거는 근데 진짜 맛있거든요, 볶음밥. 이거는 호불호도 없어. 이거는 5천만 국민이 좋아하는 맛입니다. 오, 냄새 좋다. 아, 냄새. 아, 찌릿찌릿. 약간 건전지 냄새라 해야 되나? 튀김가루. 그리고 요 물기가 좀 있죠. 그냥 노멀하게. 자, 밑간을 좀 해야 되겠죠. 맛소금, 소금, 후추. 뉴트리아 탕수육이라고 보면 돼요. 식용유, 용유, 용유. 튀김옷이 굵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물을 안 넣고 갠 겁니다. 뭔 말인지 알죠? 아, 여러분들은 모르겠다. 그리고 다시 이미 아직 열이 많다. 이게 쏨땀이라는 겁니다. 쏨땀. 주 원료는 파파야야, 파파야. 다 익었어. 벌써 맛있어. 이거 무조건 맛있지 뭐. 자, 요렇게 뉴트리아 태국 음식 종합 세트가 완성됐습니다.
오늘의 메뉴 뉴트리아 카오 팟고 새우볶음밥, 뉴트리아 똠양꿍, 국물 뉴트리아 턱, 뉴트리아 튀김, 솜땀 파파야 샐러드.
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고수를 또 넣어야 안 되겠습니까? 자, 요렇게 해가지고 뉴트리아 사냥의 대장정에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진짜 뉴트리아 요리로 다양한 걸 많이 먹어봤습니다. 근데 외국 음식하고 퓨전을 한번 시키면 또 어떨까 궁금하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태국 음식으로 야무지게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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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먹기 전에 요거는 이제 태국 음식 전문점을 하는 구독자이면서 친한 동생입니다. 예, 툭툭타이라고 마산에서 하는데 종종 가서 먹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도움을 좀 받았다는 점 이해를 해주시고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숟가락이 가야지 소주를 무슨 게. 뉴트리아 고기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 국물은 빨간 느낌이 조금 덜 나게 보이겠지만은 간이 아주 셉니다. 간이 센 음식입니다. 저 멀게 가지고 뭐 맛이 나겠나 먹다가 시급합니다. 찌릿찌릿해요 그냥. 보드라워요. 질기지가 않는데. 이번에 잡은 쥐가 큰 뉴트리아가 아니라 가지고. 그리고 잘 어울려. 원래 해산물만 들어가는데 고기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데. 아, 저는 국물 많이 먹어야 되겠어요. 국물이. 고수 한번 씹어 돌려볼까? 센 걸로도 먹는데 뭐. 아, 고수 이거 저는 무지는데 이거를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와, 로션 맛이 나요. 고수는 로션. 자, 황금 떠가지고. 태국 볶음밥이 맛있는 이유가 쌀이 그거 알지? 얇아가지고 길쭉한 거. 그래야 포슬포슬해. 아, 그리고 적당히 잘 태웠네. 그 뭐라 해야 되나, 불맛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은은하게 나네. 이 뭐지? 무시안 묵고 치킨무 같은 그런 맛이네. 그리고 쏨땀, 이 파파야거든요. 참고로 쏨땀은 짭조름합니다. 짭조름하면서 요거 튀김 한번 먹어보고 맛 좋습니다. 그냥 탕수육인데 그냥. 아, 간도 잘 됐네. 자, 그리고 뉴트리아에 대한 거부감이 1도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도 똑같아요. 안 드셔보신 분, 뭐 맛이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고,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그 살아생전에 그거를 떠올리니까 와, 이래서 그런 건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누린내는 닭고기보다도 없습니다. 냄새 하나도 없어요. 그걸 따지면 그 소 살아생전에 송아지 그 소 눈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돼지 새끼 지금 발통이란다. 저 보세요. 얼마나 귀엽다고. 닭 보세요. 저 닭을 키우지만 뿅아리 때 삐약삐약거리고 새벽 4시에 꼭 귀여워하고 얼마나 귀여워. 파파야가 센 걸로 그때 먹어봤는데 무맛인가 그래요. 무맛. 에이그 쯧쯧쯧 잘 논다. 나는 계속 앉아있는데. 그런 표정입니다. 그런 표정. 아, 잘 묵습니다. 또 정말 오랜만이죠. 예. 뉴트리아를 제가 안 하는 건 아니고 저희 지역에 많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최근에 가서 보니까 뉴트리아가 제법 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엄마들을 소탕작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잡은 뉴트리아로 야무지게 오늘은 특별하게 태국 요리 음식으로 해가지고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편견은 버리시고 심리적인 걸 제외하면은 너무 요리로서 우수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